이십 년 동안 멈춰있던 거제 통영 고속도로 사업 드디어 예비타당성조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. 구간은 통영시 용남면에서 거제시 상문동까지 총 이십 점 구 킬로미터, 왕복 사 차로로 뚫립니다. 아이씨 세 개 교량 열여섯 개 사 점 오 킬로미터, 터널 여섯 개 육 점 육 킬로미터, 그리고 사업비는 무려 일조 오천억 원 규모죠. 사실 이 도로는 이천이 년에 이미 예타를 통과했지만 이천육 년 감사원의 경제성 지적으로 중단됐습니다. 그 후 이십 년 가까이 멈춰 있었죠. 하지만 민선 팔 기 들어 경남도가 강력히 추진, 중앙정부와 지역사회 협력 끝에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다시 살아났습니다. 완공되면 피크타임 이동시간이 이십 분 줄어듭니다. 연간 사백억 원 절감 효과. 교통량은 하루 일만 오천 대 예상, 생산 유발 효과 이조 구천억 원, 부가가치 유발 일조 이천억 원, 취업 효과도 이만 삼천 명에 달하죠. 관광객 유입은 물론 남부 내륙철도 가덕도 신공항과 연결되며 남해안 광역교통망의 핵심축이 될 전망입니다. 이천이십구 년 착공, 이천삼십오 년 완공. 거제도에도 본격적인 고속도로 시대가 열립니다. 특히 상문동 고현 일운 일대는 교통관광개발 호재가 동시에 겹치는 핵심 포인트. 내 집 마련과 투자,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합니다. 부동산 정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